네, 안녕하세요, 전기차한잔입니다. 저희가 오늘 레이EV, 아이오닉5, 그랜저 3개의 차량으로 여기 보시는 이사박스 각 차량에 몇 개씩 들어갈까를 테스트 해볼 건데요. 저 그랜저 차량이고 저것도 어쨌든 준대형 세단에 속하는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꽤나 물건이 잘 많이 들어갈 텐데 트렁크도 지금 넓습니다. 이게 좁은 편이 아니거든요, 그 트렁크도. 일단 이사박스 이거는 세워서 안 들어가는 거죠?
또 나오려나? 일반 이사 박스고요. 일반적으로는 안 들어갑니다.
네. 눕혀서 들어가네요.
그래서 눕혀서 들어가야 되고
네.
두 개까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
네. 아, 두 개까지.
두 개까지는 가능한데 이게 애매하네요.
오케이. <laughs> 일단 트렁크 두 개는 max.
이 집을 이쁘게 실어야 되거든요. 이게 이렇게 실으면은 안 되죠.
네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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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요? <laughs>
이게 좀 고비인데요?
네.
이게 조금 어렵다.
그럼 뒤에는 세 개.
세 개, 많으면 네 개.
네, 세 개가 max. 네, 세 개에서 네 개.
네.
지금까지 총 5개 들어간 거죠?
네, 조금 더 이게 테트리스 잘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5개. 하나까지는 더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랜저는 5개. 자, 다음은 아이오닉5 가보겠습니다.
자, 다음
저희가 2열까지 다 폴딩을 이미 해놨습니다. 그래서 공간이 꽤나 많이 나오는데,
폴딩 했을 때 아이오닉5 같은 차박도 가능할 정도로 눕혀도 위에 박스까지도 올라가
아, 그쵸. 눕혀도 위에 공간이 좀 애매하거든요, 이게.
봅시다.
2개,
6개.
6개.
6개가 max네. 이거 뭐 그랜저랑 다를 게 있나요?
크게 다를 건 없네요.
<laughs> 네.
그러면 결국에는 하나 차이.
뭐 실을 땐 유리할 수는 있죠. 뭐 예를 들어 긴 거라든지.
그쵸. 방금 거는 그랜저는 저희가 좀 약간 우겨넣는 경향이 있었는데, 근데 이거는 여유롭게 넣습니다.
그렇죠. 뭐 예를 들어 이런 냉장고 박스 같은 거 큰 거였으면 들어가지만 이제 그랜저 같은 경우는 못 담는다.
그쵸. 네. 그렇죠. 자, 다음 그러면은 레이입니다.
그래서 레이가 너무 기대돼요.
네. 거의 SUV급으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. 조수석까지 폴딩을 해놨습니다. 참고로 아이오닉은 조수석 폴딩이 안 돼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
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와.
와, 역시 확실히 위에가 높다.
아이, 그럼요. 이렇게 두 개 딱 실리고 이 레이는 또 여기 좋잖아요.
아, 위에가 높아. 슬라이딩 도어. 야,
아, 이게 레이의 장점.
이야, 이야, 개방감 봐라.
이야.
이 경차가 이렇게 실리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.
어우, 좋은데?
4개.
얘는 와!
<laughs> 되나, 되네요. <laughs> 하나, 6개, 7개,
6개, 7개. 제 생각에는 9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
8개.
8개.
아, 여기까지 하나가 될 것 같은데, 여기?
와.
9개. 9개. <laughs> 아, 레이 사기다.
여기 공간 살짝 더 있습니다.
여기 이제 잡다한 거 넣으면은.
아, 그죠.
네.
사람 한 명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하고, 아,
아, 다치고. 와, 레이 9개.
우와.
레이가 SUV 이겼는데요?
미쳤다.
<laughs> 확실히 레이가 이 위에 헤드룸이 너무 높아가지고 잘 들어가네요.
와.
결론은 그랜저 5개, 아이오닉5 6개, 레이 9개.
9개.
아, 레전드입니다.
뭐 그랜저랑 아이오닉 5랑 비슷하네.
<laughs> 네, 이상 전기차 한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